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어, 지금까지 기준봉 쇼츠 영상 중 눌림 주는 자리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자리 관심 가지면서 공부하려고 한번 차, 어, 영상 한번 켜봤습니다. 먼저 종목 보기 전에 어, 어떤 자리에서 관심을 가져야 하나 이런 예로 한번 I 음, 아이 컴포넌트 요 자리를 한번 눈에 익혀서 한번 요런 비슷한 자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넓게 해서 봐서 어, 고점 대비 어, 저점까지 눈에 봐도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종목이 괜찮아 보이고, 또 여기 기준봉 지금 여기 십팔 일날 기준봉 세웠는데 이렇게 기준봉 세우고 어, 지금 양봉 시작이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요만큼 지금 상승했는데 보면 기준봉이 요 기준선이 어, 이 양봉의 중간 정도까지 상승했다 하락하는 종목, 이런 종목 한번 유심 있게 관찰하고, 관찰해보고 이런 종목 잡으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올 것 같아서 한번 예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조금 단테님의 영상을 보면서 어, 조금 영향을 조금 미쳤는지도 몰라도 어, 계속 보면 대칭 이론이라고 그 많이 강조를 하셔서 이만큼 상승했으면 요만큼의 상승 여력이 이, 있어서 이렇게 어, 매도 잡을 때도 이렇게 이 기준봉에 상승했는 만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한번 어, 매도할 때도 예를 들어서 이런 기준을 잡고 매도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이렇게 기준봉 세우고 눌림을 지금 예쁘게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서도 눌림을 주고 해서 종목이 예뻐서 한번 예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이렇게 눈에 익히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엠, 아이고야. E, 아, E, M. 이엠넷도 자, 차트를 넓게 해서 주가 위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가 위치는 어, 고점 대비 이만큼 하락했고, 이거는 보면은 지금 차트가 작은 밥그릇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눌림 지금 삼 번 자리로 보여져요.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다 지워버리고 하락, 하락자리 일 번, 그 다음에 횡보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여기서 눌림을 주고 있는데 첫 번째 캔들이 지금 눌림을 주고 있는데, 어, 다음 캔들 두세 개 정도 한번 더 관찰해 보고 요 자리 한번 관찰해 보면서 관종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눌, 저기 기준봉 세우고 이렇게 지지선을 한번 꺼봤는데 요 지지선 앞에 요 지지선 근처에서 지금 눌림이 들어와서 관심 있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렇게 눌림을 이렇게 눌림 주고 올라갈 수 얘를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매도 잡을 때도 이만큼의 지금 상승률이 있으면 요거를 그대로 양봉 뜨는 그 시점에서 한번 요렇게 잡고 이만큼의 상승을 보면서 한번 매도도 잡아보고 공부도 한번 어떻게 되는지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아까 보니까 지금 이만큼의 상승 여력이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은 앞에 여기에서 지금 어, 매집봉처럼 한번 여기 매물 소화하는 매집봉이 하나 뜰 것으로 보이는데 일 차 목표가는 요 기, 기준봉 이 상승만큼에 잡고 이 차는 스윙으로 아까 이 밥그릇 삼 번 자리가 나왔는데 삼 번 눌리고 요만큼의 지금 요만큼의 자리 오천구백 원대 한번 스윙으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도 괜찮고 월봉도 괜찮고 기업 분석도 한번 볼게요. 재무제표 어, 매출이 조금씩 늘어나고, 어, 전년 동기에 비해서 조금은 감소를 했지만은 유보율도 꾸준히 늘어가고 지분도 사십 퍼센트 적당하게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지네요. 한번 지금 첫 번째 음봉이 떴는데 한 두세 개 정도 보고 관종하, 관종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이팩트. 에이 어디 있지? 자, 이것도 차트를 넓게 한번 다 지우고, 다시, 다 지우고 한번 차트 고점 대비 요만큼 조금 많이 하락한, 하락한 종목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 한번 꺼보겠습니다. 추세를 돌파해서 지금, 어, 골도 파고 지금 개미 털고 지금 기준봉 세우고 기준봉 세우고 지금 눌려주고 있는 자리 같은데, 어, 지금 위로 가면서 지금 조정 주는데 여기 이백이십사, 이, 이 종목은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 손절선 잡고 대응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기준선이 밑에 여기 있는데 이만큼 하락을 하면 조금 조정을 해서 좀 이만큼 하락하면 잡으면 좋은데, 어, 이것도 지금 보니까 한 두, 이 다음 캔들을 보고 한번, 어, 매수 포인트 잡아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것도 짧게는 지금 밥그릇 패턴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이렇게 흔들고 아마 갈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락을 일 번, 그 다음에 횡보 이 번, 그 다음에 요 삼 번, 기준봉 세운 요 삼 번 이렇게 밥그릇 패턴 삼 번 자리로 보여져요.
그리고 지금 파란 점선은, 어, 수식은 없는데 파란 점선 대신 쓰는 파란 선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파란 점선으로 보고 저는 요거를 대응을 하고 있는데, 지금 파란 선 뚫고 파란 선 위에서도 지지받고 있어서 요 종목도 한번, 한번 계속 유심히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월봉도 음. 지금 요 주봉 요 캔들의 뭐 지금 샛별형인데 지금 바닥을 다지고 샛별형은 상승을 암시하는 캔들 모양이라서 모아가면 괜찮을 종목으로 보여져서 기업 분석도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어허, 매출액이 약간씩 좀 줄고 있네요. 적자 전환하고 재무제표는 그닥 썩, 썩 좋지는 그냥 보통 그만 그만 하네요. 자, 이거는 모아, 어, 오래 끌고 갈, 갈 종목은 아니고 단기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한, 아이고야. 먼저 차트를 넓게 해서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종목이며 이렇게 추세선 한번 꺼보겠습니다. 추세선 지금, 음, 추세선을 뚫고 지금 바닥에서도 추세선 뚫고 보니까, 아, 바닥에서도 추세선 그어보니까 지금 상승 바닥 여기 추세선 닫고 또 닫고 또 닫고 지금 닿으면서 이렇게 사-, 우상향하고 있어요. 그리고 기준봉, 음, 여기서도 지금 기준봉은 아니지만 윗꼬리 캔들 모양이고 여기 기준봉 세우고 눌림 주고 있어요. 이것도 이 하나의 봉만 보지 말고 이 두 개 연속된, 연속된 양봉이라서 이거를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고 지금 요 노란 선이 여기 노란 선이 기준선인데 기준선 중간에서 지금 중간을 뚫고 지금 조정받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종목도 만약 여기를 잘 지지고 올라간다면, 다지고 올라간다면 이 상승만큼 한번 보고 매도 잡을 때도 같이 보면서 공부 한번 해보아요. 지금 캔들이 기준봉 뜨고 캔들 하나 둘 지금 아래 꼬리 캔들 만들고 지금 조-, 조정 중인데 손절선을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 삼, 이천칠백 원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봐요. 아, 잠깐 요거 잠깐 다시 병 기준선이 밑에 서서 요 시초가 기준봉 시초가 이천육백 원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지금 한 번 더 양, 음봉이 뜨고 그 다음 양봉이 뜨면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지금 주봉도 주봉도 월봉도 괜찮은 모습이네요. 한번 관심 있게 한번 관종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디스플레이텍. 디스플레이텍. 자, 차트를 이렇게 차트를 좀 넓게 해가지고 차트를 넓게 해서 보니까 이것도 밥그릇, 어, 일 번 이렇게 지금 큰 밥그릇 삼 번 자리로 보여지는데 저는 장기로는 조금 별로고 저는 스윙 단타로 지금 공부하고 있어서, 어, 이 주 정도 잡고, 어, 저는 전략을 세우고 있어요. 기준봉 세우고 지금 이 노란 선 그 기준선도 지금, 어, 이 양봉의 중간을 관통해서 지금 여기 눌림 주고 있어요. 지금 이백이십사 일선에 딱 지금 지지하고 있는데 다음 캔들 이렇게 양봉이 하나 뜨면은, 어, 매수 포인트 같아요.
또한 여기 구름대 밑에서도 지금 어, 구름대도 지금 구름대 위에서도 있고 이백이십사 일선 위에도 있고 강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한번 관종하면서 한번 관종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어, 이만큼의 상승이 있다면 이거 그대로 대칭 이론으로 이제 한 요만큼 해서 요 앞 고점까지 한번 어, 스윙으로 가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보는데 어디까지 상승하는지 한번 관종해 봅시다. N자 파동으로 아마 갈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주봉도 지금 이평선들 다 뚫고 지금 캔들이 올라섰는데 괜찮은 모습, 괜찮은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다음은 포메탈, 포메탈, 포메탈도 너무 높지 않는 자리에서 이렇게 또 차트를 넓게 해서 지금 현재 위치 확인하니까 무릎 아래 정도로 보이네요. 이것도 여기 기준봉에 쓰고 이것도 지금 밥그릇 삼 번자리 보여지며 하락하고 횡보, 그 다음 삼 번 눌림 이렇게 보여지네요. 기준봉 세우고 지금 여기 이거는 어, 기준선 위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네요. 기준봉 위에까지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을 조금 이탈을 했다가 십일 선 맞고 지금 반등했는데 시초가 여기 시초가 지금 삼천육백 원 정도 손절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지금 막 여기서 지금 흔들고 있는 것 같아요. 윗꼬리 캔들 요런 매집봉도 지금 나오고 한번 관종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추세선을 딱 꺼보니까 추세선 위에 지금 지지되는 모습이네요. 한번 더 진하게 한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추세선 딱 반, 잡, 저기 다 이고 반등했어요. 이렇게 추세선 따라 가지 않을까 싶어지네요. 이것도 요만큼 상승했는데 이거 그대로 대칭으로 그대로 요만큼 이만큼의 상승 여력을 한번 보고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파마홀딩스, 제일, 제일, 제일파마홀딩스도 차트를 먼저 넓게 해서 현재 주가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는 무릎 아래 정도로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네요. 여기서 이렇게 지지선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닥을 지금 한 번, 두 번 찍고 지금 반등했어요. 그리고 여기 기준봉 세워지고 지금 요 이백이십사 일선을 잠깐 깼다가 다시 반등한 모습이에요. 만약 하락할 것 같으면은, 어, 이렇게 하락을 했을 텐데, 어, 하락을 했다가 이백이십사 일선 살리고 이렇게 반등했는 거는 위로 갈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만큼의 상승이 있으면 지금 요거를 그대로 이렇게 올려서 여기까지 한번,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좀 매도 잡을 때 이렇게 대칭으로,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보고 같이 보면서 매도 잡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저도 요거를 이렇게 이번, 이번에 저도 이거를 대칭, 요, 정확하게 저는 배운 건 아니고 그냥 설명을 듣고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공부한 거라서 아직은 뭐 확신이, 확신 있게 말은 못하지만 그래도 요만큼의, 음, 매도 잡을 때 조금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
이거 꼭, 꼭 기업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분율이 조금 높은데 재무제표, 재무제표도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으며 이제 흑자 전환했네요. 재무 비율도 유보율이 지금 상당히 높은 편이라서, 어, 돈 많은 기업으로 보여져요. 이것도 괜찮은 기업 보면은 지금 이렇게 세력들의 흔적들이 지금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도 있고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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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들의 흔적이 조금 많이 보여요. 한번 요 차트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음, 그 다음 종목 옵트론텍, 옵트론텍 한번 볼까요? 옵트론텍도 차트를 넓게 한번 이제 차트 정확 요 지금 현재 주가 위치가 어디쯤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점에서 저점까지 지금 많이 하락한 모습이네요. 이것도 지금 기준봉 세우고 여기 눌러주고 지금 조정 중이에요. 기준선도 위에 있고 이백이십사 일선도 지금 위에 있어서 손절선을, 어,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기준 손절 잡고 삼천이백 원 정도 나오네요. 삼천이백 원 정도 손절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이거는 요만큼, 요만큼의 이백이십, 잠깐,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 손절 잡고 요만큼, 요만큼 사천백 원 정도 손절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정원 차트를 먼저 넓게 보고 현재 주가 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지금 조금 많이 떨어진 종목이며 이렇게 보니까 지금 하락, 횡보, 그 다음에 삼 번 구간으로 보여져요.
이천오백 원까지 앞 고점 여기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요. 이것도 지금 여기서 하나 두 개의 연속된 양봉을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고, 이렇게 하나의 기준봉으로 보고 지금 어 아이고야, 지금은 하락을 했는데 지금 여기 지금 요 선을 지금 지지하고 있거든요. 앞에 여기 지금 밑에 꼬리 부분 여기 지금 양봉 십자 캔들이 떴어요. 한번 유심 있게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보니까 깃발 패턴, 이게 깃발 모양 같은데 깃발 패턴인데, 깃발 패턴은 상승을, 상승할 여력이 높은, 어, 차트로 보여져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일 차 이렇게 양봉 하나 이렇게 잡고 요만, 요만큼의 상승 여력을 생각하고 일 차 만, 한 천칠백 원 정도 보고 한번 손절 잡고 대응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윙으로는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여기까지 한번 보고 이 종목도 유심히 보며 관종하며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어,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